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의미심장한 얘기 한번 해봅시다. 좌파 오동운, 이재명 정권 특검이 왜 수사를 하나? 자, 이게 오늘 하루 종일 커뮤니티랑 뉴스 댓글창에 도배한 질문이지요. 자니 여러분들, 오동운이 누구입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접 겨냥했던 공수처장이잖아요. 보수 지역에선 오래전부터 좌파의 칼잡이 이재명 정권의 방패로 불렸던 인물인데, 자, 그런데 바로 그 오동운을 이재명 정권의 특검이 압수수색했다. 자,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어떤 정치적 함의를 가지는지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먼저 오동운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공수처장 오동운은 윤석열 정부에서 2024년 5월에 임명됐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 수사를 사실상 진두지휘했던 인물입니다. 2024년 초 윤 전 대통령 체포영장을 직접 보고받고 승인한 사람이 바로 오동운이었지요. 그때부터 보수파 진영에서는 오동운은 공공의 적이 되었습니다. 이재명 정권 탄생의 1등 공신이자 보수파 인사들을 향한 정치 수사의 선봉, 그게 지금까지의 오동운에 대한 이미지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터진 뉴스 정말 기이합니다. 오늘 오전 속보로 전해졌습니다만 해병 특검이 오동운 공수처장을 직무유기 혐의로 입건, 공수처 사무실 압수수색 중이라는 속보가 떴습니다. 이 문장 하나가 대한민국 정치권을 뒤집어 놨는데요. 왜냐하면 자, 이건 단순한 압수수색이 아니라 특검이 공수처를 수사한 초유의 사건이거든요. 공수처는 고위공직자 범죄를 수사하라고 만든 기관입니다. 자, 그런데 정작 그 기관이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된 것입니다. 즉 사정기관끼리 칼을 겨눈 모양새가 된 것이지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제 이번 특검이 어떤 특검인지부터 정리해야 하겠습니다. 바로 순직 해병 특검 채 상병 사건입니다. 2023년 여름 폭우 피해 현장에서 실종자 수색 중이던 해병대 채상병이 급류에 휩쓸려 순직했지요. 자, 그런데 이 사건을 가지고 당시 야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의 파상 공세가 시작이 됐고 대통령실의 외압으로 덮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8월 국회를 통과한 게 바로 순직해병 특검법입니다. 자, 이 법은 채 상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 여부를 규명한다는 취지로 만들어졌는데 사실상 윤석열 전 대통령과 당시 국방부를 겨냥한 수사라고 봐도 무방하겠지요. 자, 그런데 지금 그 특검이 윤석열이 아니라 오동운을 수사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퍼즐이 꽤 흥미로워지죠. 여러분, 이 타이밍이 우선 절묘합니다. 최근 며칠 사이 특검은 여론의 거센 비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과잉수사, 정치특검, 이재명 정부의 사냥개라는 비판이 그야말로 쏟아졌지요. 특히 양평 공무원이 특검의 무도한 수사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이 발생하면서 특검에 대한 비판 여론이 확산되던 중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갑자기 공수처 압수수색, 딱 타이밍이 너무 좋지요. 결국 두 가지 해석이 동시에 떠오릅니다. 첫째, 오동운은 이제 쓸모가 없다. 제거 대상이다. 둘째, 특검이 여론을 의식해 좌우 균형을 맞추려는 액션이다. 자, 그럼 각각의 경우를 하나씩 분석해 봅시다. 자, 이건 뭐 정치판에서 오래된 패턴인데요. 정권이 필요할 땐 칼로 쓰고 필요 없어지면 희생양으로 버린다. 자, 오동운은 누가 봐도 윤석열 견제용 칼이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체포 과정에서 현행법까지 어겨가면서 무리한 행동에 앞장섰던 게 바로 오동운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좌파들 입장에서 공수처는 사실상 역할이 끝났다고 볼 수 있겠지요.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는 데 성공했고 공수처는 존재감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재명 정권 입장에선 오동운을 더 끌고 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공수처를 희생양으로 삼아, 자, 우리도 뭐 좌파 자기 식구는 봐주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낼 수가 있겠지요. 자, 이건 정치적으로 아주 고전적인 세탁술입니다. 한마디로 내부 청소 쇼이지요. 자, 또 다른 해석은 이겁니다. 특검이 좌우 균형을 맞추려는 연출된 강수를 뒀다는 해석입니다. 특검의 생명은 공정성인데 보수 우파들만 들쑤셔대니 뭐 모양새가 좋지 않고 그래서 착안해낸 게, 자, 오동운을 건드리는 게 아닌가 하는 점이겠지요. 즉 공수처도 조사한다는 제스처로 자, 우리는 중립이다라는 것을 대중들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건 여론관리 차원에서 자주 등장하는 수법이기도 합니다. 특검도 공정하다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이벤트. 자, 그런데 문제는 자, 이런 액션이 진짜 수사와 처벌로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겠지요. 여론용으로 잠시 시끄럽게 했다가 마는 그럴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가능성. 자, 이건 좀 더 법적 시각입니다. 해병 특검 측은 공식 브리핑에서 오동운 처장, 이재승 차장 등 공수처 간부 3명을 직무유기로 입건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채 상병 사건을 접수한 뒤에 법에 따른 조치 없이 장기간 방치했다는 게 핵심 혐의입니다. 즉, 실제로 공수처 내부 문건이나 이메일에서 수사를 미루라, 뭐 이첩하지 말라라는 정황이 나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지요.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강제 수사, 즉 압수수색을 바로 들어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법적으로는 직무유기 혐의가 성립하려면 해야 할 일을 알고도 고의로 하지 않았다는, 즉 고의성이 입증돼야 합니다. 그렇다면 특검이 그걸 확인할 증거를 잡았다는 의미가 되겠지요. 지금 상황은 어느 한 가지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법적 근거 플러스 정치적 계산 플러스 내부 메시지, 자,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는 거지요. 특검 입장에선 법적으로는 공수처가 사건을 방치했다고 주장하며 강제 수사를 정당화할 수 있고, 정치적으로는 편향이 아니다, 우리도 좌파 수사한다, 보수층 니네들이 증오하는 오동운도 우리가 수사한다라는 메시지를 낼 수가 있겠고, 정권 입장에선 오동운 제거라는 부수 효과까지 챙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일타 쌍피인 것이죠. 삼피인 것이지요. 자, 그리고 한번 우리가 오동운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오동운 자신은 이재명 정권 탄생의 1등 공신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 검찰 압수수색, 다 오동운이 중심에 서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런 오동운이 그 칼 끝에 대상이 됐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정치판의 냉정함입니다. 권력은 영원한 동지가 없습니다. 필요할 땐 동지지만 필요 없어지면 언제든지 버려지는 카드. 지금 오동운은 정확히 그 단계에 와 있는 것입니다. 사실 공수처는 이미 내부적으로 붕괴 조짐이 있었습니다. 초기엔 고위공직자 수사처라는 어떤 거창한 이름으로 출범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검찰보다 더 정치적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지요. 수사 편향, 허술하기 짝이 없는 수사, 조직 내 파벌 싸움까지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입니다. 즉 공수처는 이미 신뢰를 잃은 상태에서 이번 압수수색을 맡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특검은 왜 굳이 공수처까지 건드렸을까? 여론 때문이겠지요. 최근 특검은 이재명 정권의 사냥개라는 비판이 퍼졌습니다. 특검법 통과 당시부터 야권 편향 논란, 현 여권의 편향 논란이 있었고 조사 방향도 전임 정권으로만 향해 있었죠. 자, 이런 상황에서 공수처를 수사하면 우린 중립이다, 할 건 다 한다라는 이미지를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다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즉 전략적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번 사건을 너무 복잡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건 한마디로 정권의 자기 세탁극이기 때문입니다. 특검은 여론의 화살을 잠시 피하고 정권은 이참에 쓸모 없어진 오동운을 제거하고 새롭게 입맛에 맞는 사람을 임명하면 되는 것이고 공수처는 희생양이 되는 구조. 정치판의 전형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오동운은 이용당할 만큼 이용당했고, 자, 이제는 내부 개혁의 어떤 재료로 쓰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묻는 겁니다. 아니, 좌파 오동운을 왜 좌파 정권 특검이 수사하냐? 자, 그 답은 이겁니다. 오동운은 좌파긴 하지만 이재명에게 도움이 안 되는 좌파가 됐기 때문이겠지요. 정권이 원하는 건 충성, 그리고 지금은 오동운이 그 충성심의 효용을 다했을 뿐입니다. 결국 이번 사건의 본질은 공정이 아닙니다. 권력이 자기 이미지를 관리하는 과정입니다.
특검이든 공수처든 법의 칼을 든 자들의 정치의 칼춤을 추는 사이 국민들은 또다시 구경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장면, 오동운이 던져진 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정권이 위기를 넘기기 위한 하나의 제물, 하나의 카드일 뿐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제 공은 특검으로 넘어갔습니다. 공수처 내부 문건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그게 이번 사건의 향방을 결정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무것도 안 나오면요, 그땐 특검이 스스로 정치적 연출팀이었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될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이제 공수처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재명과 민주당의 입맛에 더 맞는 새로운 공수처라는 괴물이 또 탄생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